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월의 푸르름 속에 온갖 자연의 꽃들이 자태를 뽐내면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또한 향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좋은 계절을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자연도 산천 초목도 하나님의 질서에 순종하며 자연의 질서를 지키고 있지만 부족하고 연약한 인간들은 하나님의 질서를 파괴하고 환경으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온갖 죄에 묶여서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의 죄성을 무너뜨려 주시옵시고 정결한 마음으로 깨끗게 씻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가정의 소중함과 부모의 중요성을 깨닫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아버지다운 아버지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회가 고도로 산업화되어 가면서 아버지들은 가족들과 함께 있는 시간을 점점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이제 말을 배우는 어린아이가 오랜만에 잠자리에서 일찍 일어나서 아빠가 이제 회사에 출근하는 모습을 오랜만에 봤어요. 근데 그 아이가 아빠한테 다녀오세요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아빠 우리 집에 또 놀러와 이랬다는 거예요. 얼마나 아들 보기가 힘들면 일주일이 바빠서 아빠 얼굴도 못 보는 그런 음, 아이들이 많습니다. 아이들이 잘 때 출근해서 아이들이 또 잘 때 잠자리에 들어서 퇴근하는 그런 아빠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음, 우스운 소리도 난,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여성들이 진출하면서 점점 아버지의 자리가 없어진다 그래요. 초등학교 교사들의 말에 의하면 요즘 아이들의 그림을 좀 그리라 그러면 아빠보다 엄마를 더 크게 그린다 그래요.
요즘 아이들이 가부장 제도가 무엇인지 모른다고 합니다. 어느 사회학자는 부권을 상실한 이런 사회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그 지소, 그 지조 섞인 말을 했습니다. 좀 과격한 표현인지 몰라도 현대는 시험관 아기와 정자은행의 출현으로 인해서 자식들을, 자식을 낳는데도 아버지란 존재가 그렇게 필요, 필요하지 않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실 아버지가 이처럼 그 고유 권위와 위상을 잃어버리는 것은 결코 누구에게도 바람직한 일은 아닙니다. 특히 자녀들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 부권이 상실된 것을 회복해야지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즘 사회에 여자다운 여자, 남자다운 여자, 남자를 찾아보기 점점 어려워진다. 그렇습니다. 남자가 여자 같고 여자가 남자다워지는, 그것으로 인해서 부권이 사라진다, 이런 말입니다. 부권이 회복되는 사회로 만들려면 아버지다운 아버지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자녀들에게 아버지를 돌려주어야지만 합니다. 그래야만 그들이 권위에 순종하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중학생이 매일 술 먹고, 응? 아이들이나 패고 아내나 패고 이런, 응? 그런 중학생이 부모 자식 간에 그냥 막 서로 욕설을 하고, 여러분, 이것은 벌써 아버지의 자리를 잃어버린 거예요. 응? 제가 한번 다 상담을 받아서 중학교 삼 학년인데 아버지를 그냥 야구방망이로 때렸어요. 응? 술 먹고 들어와서 또 욕하고 그러니까. 응? 그래서 경찰이 오고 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가정의 과장이 잘 돼야 됩니다. 오늘 본문 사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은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그랬습니다. 우린 여기서 아비들아 라는 말을 주목해 봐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왜 특별히 아비들에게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까? 사실 가정에서 자녀, 자녀 양육하는 일은 아버지보다 엄마가 더 많이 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처럼 자녀 교육을 아버지에게 명령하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그 이유는 아버지가 부모의 대표이기 때문에 아버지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가족의 대표이고, 어, 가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아버지는 가정의 가장이라는 것입니다. 가정을 대표하는 지도자란 말입니다. 가정의 대소사의 모든 일을 결정하는 분이 누굽니까? 아버지입니다. 모든 일의 결정권을 가지고 있, 있다고 가족들의 의견을 다 무시하고 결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가족들의 의견을 존중해 가면서 가장 합리적인 결정을 내려야 되는 분이 바로 가정의 아버지입니다. 그래서 모든 가족 구성원들이 가정을 가장의 말에 기꺼이 순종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가장이 된 것을, 된 것은 책임을 진다 이런 뜻이에요. 즉 가정의 생계와 운명을 책임지는 사람이 바로 아버지입니다. 가장은 가족들의 생사화복을 모두 책임져 줘야 됩니다. 이렇듯 가족들의 생계를 책임져야 된다는 것은 그만큼 뼈를 깎는 수고와 아픔과 고통이 수반되는 그런 고독한 일입니다. 어떤 아버지는 이 고독을 견디지 못해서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리가, 끊어버리는 분도 있고, 또 어린아이들을 다 데리고 자살하는 아주 음, 상식 이하의 아버지도 있습니다. 이런 모습의 아버지가 있는가 하면 또 늘 가정에서 뺀들거리는 아버지가 있어요. 돈도 안 벌고. 응? 아이가 유치원을 졸업해서 어느 대학에 가던 말던, 응? 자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응? 매일 술 타령이나 하고 등록금이 나와서 정신 차리라고 아버지한테, 응? 아이 등록금이 나와야 된, 나오게 됐다고, 대학을 가게 됐다고, 응? 대학 등록금이 없다고. 아니 그걸 왜 나한테 얘기하냐고, 이런 아버지가 있어요. 응? 여러분, 자녀를 낳았으면 책임을 져야 됩니다. 너희들 부모가 고생하고, 응? 가난했으니까 너희들 당연히 고생하고, 응? 가난하게 사는 게 당연해. 이런 부모들이 있습니다. 응? 어느 날 티비를 보다가 제가 아주 대성통곡을 하고 운 적이 있어요.
슬픈 그 장면을 제가 보면서 음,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한 가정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느 가정의 아버지가 넝마를 주워서, 지금으로 말하면 여기저기 다니면서 박스를 주시, 주워서 가족의 생계를 유지했습니다. 근데 어머니는 두 다리를 잘 못 쓰는 장애인이에요. 그러니까 오직 직업도 마땅치 않은 아버지를 보면서 다 이렇게 음? 아버지가 책임져야 되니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새벽에 나가서 밤중까지 넝마도, 옛날에 넝마 장사라 그러잖아요. 넝마도 줍고 박스도 줍고 이렇게 해서 가정을 꾸렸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버지가 교통사고로 새벽에 나가다 돌아가셨어요. 너무 가난하니까 이 엄마가 두 아들을 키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큰아들을 자기가 키우고 막내 아들을 입양을, 해외 입양을 줘야 되겠다 마음 먹고 입양 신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큰아들이 음? 엄마, 나 동생 따라서 나도 같이 입양을 갈게요. 음? 그리고 돈을 다 너무 많이 벌어서 어머니를 다시 찾아올게요. 이러면서 두 형제가 같은 집으로 입양을 갔어요. 그리고 이렇게 가족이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그동안 어머니는 버려진 두 아들의 죄책감에 장애인 그 돌봄을 가서 다리도 못 쓰면서 최선을 다해서 장애인들한테 봉사를 했습니다. 이러한 어머니의 그 선, 그 선행이 세상에 알려지면서 방송을 타게 됐어요. 음? 근데 이 아들이 그 방송을 보면서 자기 어머니를 찾아옵니다. 그들이 만나는 장면을 보면 정말 너무너무 엉엉 울면서 엄마가 그냥 말하는 것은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가 너희들을 돌보지 못해서 미안해 하면서 목을 놓고 울었습니다. 두 아들은 어머니에게 어머니를 버리고 떠나서 우리가 죄송해요 하면서 응? 서로 부둥켜 안고 울었습니다. 세 사람이 함께 살지 못한 지난날의 세월이 너무나 가슴이 아파서, 가난이 너무 가슴 아파서 한없이 우는 모습을 보고 굉장히 안타까웠습니다. 여러분, 가장은 가장을 상실한 가족들은 불행합니다. 아버지는 반드시 가족을 책임져야 됩니다. 가족의 안전을 보장해야 되고 경제적인 모든 것을 책임져야 되고 아내에게 다 떠맡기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가족의 생계는 아버지가 반드시 책임져야 되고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아버지들에게 맡겨주신 절대적인 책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다운 아버지가 되기 위해서만 되기 위해서는 어, 바로 가정의 제사장이 돼야 됩니다. 본문 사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은 아버지 된 자들에게 자녀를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그랬습니다. 즉 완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양육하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훈계로 자녀를 양육하면서 길러라 이겁니다. 그렇다면 왜 사도 바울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명령을 했을까? 그것은 바로 아버지가 가정의 제사장이기 때문에 아버지에게 명령한 것입니다. 가족들이 신앙생활의 중심이 바로 아버지가 돼야 됩니다. 아버지에게는 자녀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섬기도록 해야 되는 그런 사명을 하나님께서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의 역할을 온전히 수행할 때 그 가정에 하나님의 큰 복이 임하게 되고 그 가정이 번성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의 역할을 수행하지 못한다면 그 가정은 결국 하나님께 저주를 받고 멸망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노아의 가정을 보세요. 그 가정은 전 인류를 멸망시키는 하나님께서 홍수 심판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서 노아의 가정을 보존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족 전체가 대홍수 이후에 등장하는 모든 인류의 조상이 되는 큰 축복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것을 봅니다. 바로 그 가정의 가장인 노아가 온 세상의 타락 가운데서도 가정의 제사장으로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그 가정을 신앙으로 잘 이끌었기 때문에 그 가정 여덟 식구가 모두 무사하게 보존된 것을 봅니다. 반대로 엘리 제사장의 가정을 보세요.
그 가정은 하나님을 섬기도록 구별된 제사장의 가문입니다. 하나님의 큰 복이 보장된 제사장의 가정입니다. 그러나 그 가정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무너지는 가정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엘리 자신은 자신을 비롯해서 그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죽음으로 완전히 몰락하고 마는 것을 우리가 사무엘상 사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에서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엘리 제사장이 자신의 가정의 제사장으로서 역할, 역할을 다 수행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의 자녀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자녀들을 그릇된 신앙으로 가는데도 잡아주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뭐 공부해라, 똑바른 길 가라 이런 말 하기 전에 가정의 부모들은 신, 그 자녀들의 신앙을 자주자주 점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심어주고 신앙의 인격체로 세우는 일을 바로 부모들이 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결과 두 아들은 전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지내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패역한 자로 자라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아버지로서 가정에서 제사장 역할을 잘 했느냐 못했느냐에 따라서 축복을 받고 번성하게 되느냐 못 되느냐 이렇게 결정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내 자신의 신앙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정 안에서 얼마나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제사장의 역할을 잘해서 온 가족을 신앙인으로 믿음의 가정으로 세우느냐, 이것이 여러분 인생의 목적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인생의 목적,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의 목적은 첫 번째도 두 번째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목적이 돼야 돼요. 그리고 가는 곳마다 사명자로 살아간다면 우리 인생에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버지다운 아버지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의 권위는 생활 속에서 본인의 행동에 따라서 권위가 세워지고 못 세워지는 거예요. 아무리 자녀들에게 응? 아버지를 아버지답게 보라고 이렇게 교육을 합니다. 응? 너희들 아버지를 우습게 보지 말고 응? 아버지답게 니들 생각해라고 교육을 합니다.
여러분, 아버지의 생활의 모습, 이 모습을 보고 아이들이 그대로 평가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큰 소리로 명령한다고 아버지 권위가 서는 것이 아니에요. 평소 때 나의 생활 모습을 보고 언행 심사를 보고 아버지의 권위가 세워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아버지다운 아버지가 되려면 먼저 자녀들에게 존경의 대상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부모는 엄마고 아버지고 자녀들에게 존경의 대상이 돼야 됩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은 자녀들에게 말씀합니다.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음? 본문에 있는 공경이란 말은 언어로 티마인데 이것은 존경하다, 명예롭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자녀는 반드시 부모를 존경해야 됩니다. 그리고 공경해야 됩니다. 단지 부모라는 이유만으로 또 자녀가 부모를 존경해야 되는 것은 충분합니다. 부모의 강요로 인해서 존경받는 것이 아니라 먼저 존경받을 만한 인격을 갖춘 부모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존경받을 만한 삶을 살아갈 때 자녀들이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누구를 존경해? 그러면 많은 아이들이 우리 아빠요, 우리 엄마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자녀들로 하여금 자녀들의 부모를 자랑스럽게 여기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부모의 역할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스스로 존경받는 아버지가 돼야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아이들이 태어날 때부터 어른들을 무, 그 무시하고 문제 있는 아이들로 태어나는 아이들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자녀들은 부모의 거울입니다. 존경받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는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들이 바로 문제의 자유, 그 자녀들이 되는 것을 많이 주변에서도 봅니다. 아버지에 대한 분노로 꽉 차서 자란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이 분노 조절이 안 되는 아이들이. 여러분, 문제 부모 밑에 반드시 문제 아이가 생기는 것입니다.
왜 자녀가 나를 우습게 여기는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나는 과연 내 삶에 충실했는가? 내 가정에 충실했는가? 하나님 보시기에 신앙 중심으로 살았는가? 자신을 먼저 돌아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많은 이에게 존경받는 사람의 자녀들은 역시 또 자녀들도 존경받는 인물이 됩니다. 아버지의 기도라는 유명한 글을 썼던 더글라스 맥아더 장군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직업상 군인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긍지를 가진다. 그러나 나는 그의 아들의 아버지인 것을 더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나의 희망은 내가 세상을 떠났을 때 내 아들이 전쟁에서 나를 기억하기보다는 가정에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단순한 기도를 계속해서 반복하는, 기도하는 아버지로 기억돼, 기, 기억해 주기를 간절히 바란다. 이런 말을 했어요. 아버지 그 이름, 그 이름은 실로 위대한 이름이다. 그랬습니다. 한 아이가 자라서 성인이 되기까지 아버지가 줄 수 있는 영향력은 굉장히 엄청나게 큽니다. 아버지가, 아버지는 있지만 아버지다운 아버지가 없는 게 오늘날 사회적인 문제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아버지는 가정의 기둥이고 튼튼한 울타리가 돼야 됩니다. 가정이란 울타리 안에서 늘 웃음꽃이 만발하며 평안함과 행복 속에 가족이 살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려고 노력하는 그런 아버지, 어머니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가정과 또 가족을 생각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주신 가정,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여러분 내가 그냥 가정을 만든 것 같지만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볼 때 어떻게 저 전라도에 있는 사람과 서울 사람을 만나게 하고 강원도에 있는 사람과 경기도 사람을 만나게 하고, 이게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응? 그래서 이렇게 가만히 보면 막 찢지고 볶고 싸워도 참 이렇게 싸우는 게 방송에 나오는 그런 부부들은 굉장히 용감한 것 같아요. 참 볼 때 너무나 안타깝고 아이들이 너무 불쌍한 거예요.
부모는 뭐예요? 늘 자녀들의 평안한 그늘이 돼줘야 돼. 하나님께서 이 땅에 가정을 세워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가 세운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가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무엇보다도 내 가정을 아름답고 복되게 갖고 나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야 자녀들이 참 평안이 넘치는 음? 가정으로 또한 부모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들도 이렇게 보면은 남편들도 이렇게 밤에 열한 시, 열두 시가 돼도 응? 집에 들어가기 싫어하는 응? 남편들이 있고 또 아내들이 있고 자녀들도 집에 들어가기 싫어하는 아, 그 자식들이 있어요. 이것은 다 가만히 보면 문제가 있는 가정인 거예요. 응? 집에 들어가서 평안함을 누리고 싶어하는 것이 인간의 마음인데 집에 들어가면 불편한 거예요. 어딘가. 응? 그럼 들어가기 싫어합니다. 여러분 정말 참 평안이 넘치는 응? 행복한 가정, 하나님께서 주신 가정을 늘 소중히 여기시고 감사하면서 아름답게 갖고 갈 수 있는 여러분의 가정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저희들에게 가정이란 아름다운 울타리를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가정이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자녀들을 기도와 말씀으로 잘 양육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부모다운 부모로 자신의 자리에서 하나님 주신 사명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할 수 있는 지혜로운 성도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